음, 요즘에 그, 그 드라마 보면 고려 거란 전쟁 하고 있죠. 고려 거란 전쟁. 거란은 이제 요 나라라고도 불러요. 거란족인데 이제 압록강 위쪽 그 근처에 그 뭐 옛날에는 부여지방, 고대에는 고조선 있었던데 뭐 발해 지역, 그 우리 거란의 뭐 사람들과 고구려 유민들이 같이 함께 세운 나라가 발해. 근데 나중에는 발해가 이제 거란족에 의해서 멸망되고 막 그렇게 되죠. 어, 그 보면 참 거란의 일 차 침입, 이 차 침입, 삼 차 침입들이 있는데 이 차, 일 차 침입은 서희가 담판을 해서 강동 육주를 할양받죠. 그냥 이제 몇십만 대군이, 거란이 몇십만 대군을 끌고 왔는데 조정에서는 항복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등등을 하다가 아, 서희가 내가 한번 가서 얘기해 볼게 해가지고 가서 협상을 했는데 협상의 귀재였던 서희는 우리가 거란 밀어줄게. 그런데 밀어주려니까 좀 부족한 게 있다. 그 압록강 이남, 평양하고 압록강 사이, 그 사이에 땅이 좀 문제가 있다. 거기를 좀 달라 해가지고 서희가 그 강동 육주를, 어마무시한 많은 땅이죠. 양이 적지가 않아요. 그 땅을 받아요. 거란한테. 그리고 군사는 가요. 야, 세상에 이런 벌벌 떨어지는 고려 사람들이 서희 군사를 물리치고 심지어 땅까지 받아. 야, 이런, 이 정도 실력은 돼야 되지 않겠어요? 아들을 낳아도 이런 아들을 낳아야지. <laughs> 그럼 얼마나. 아, 이 차 침입 때는 이제 사십만 대군이 밀고 들어왔는데, 이 차 침입 때는 그, 이때 받았던 강동 육주 중에 압록강에 가장 가까운 흥화진이라는 데가 있어요. 흥화진이라는 데가 있는데, 흥화진을 지-, 누가 지켰냐면, 양규라는, 양규라는 군수가 거기를 지켰어요. 양규라는 장수가 여기를 지켰는데, 사십만 대군이 칠주야를 계속 칠 일 동안 밤낮으로 계속 공략을 하고 공략을 해도 무너지지 않았어. 세상에 사십만 대군이 공성전을 했는데 그 시체를 또 쌓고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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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게 했는데도 성, 성 안에서 물러나지 않았어요. 물러, 물러나지 않고 정말 죽음을 불사하고, 고려 거란 전쟁 보면 나와요. 거기 활 쏘는데 손이 다 터져가지고 계속 쏘, 밤, 며칠 동안 계속 쏘잖아요. 막 그러니까 손이 어떻게 됐겠어요. 그 상태에서도 활을 쏘고, 아우 세상에 나 같으면 못했을 것 같아. 그래서 결국은 지켜내고 흥화진을 지나쳐서 평양으로 가버립니다. 나중에 이제 양규가 또 공을 세우는데요. 이런 정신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 양규같이 서희야 담판은 훌륭해 라는데 양규는 전쟁의 신인가? 거기에 수천 명, 뭐, 한, 한 일, 일, 이만 명 정도밖에 안 됐을 거예요. 흥화진 안에 있는 그 성 사람들하고 군사랑 많지도 않아요. 그 얼마 되지도 않는 군사를 가지고 사십만 대군을 꼼짝 못하게 일주일 잡아놨다니까요. 일주일 넘게 잡아놨어. 그러니까 고려 이쪽에서는 시간을 많이 벌어줬죠. 그리고는 이제 가는데 나중에 양규 죽습니다. 김숙흥, 김숙흥이라고 또 전투의 신이 있어요. 같이 싸우다가 같이 죽게 돼요. 이들은 정말 죽음을 불사하고 했다. 죽음을 각오하고, 이건 무슨 정신일까? 여러분들은 그럴 수 있을까요? 죽음을 불사하고 몸을 내던져서 어떻게든 끝까지 버티고 일주일 동안 잠도 안 자고 계속 싸우고, 또 심지어 물러갔으나 또 이제 뒤에 쫓아가가지고 다른 성을 또 그 함락해서 승 이기고 또 그리고 막 그래요. 그러다가 나중에 물러나는 거란들을 따, 따라가가지고 많이 죽이다가, 죽이는 건 잘못된 건데 <laughs> 많이 죽이다가 그러다가 결국은 이제 본인들도 그 전장에서 이제 이슬로 사라지는데, 하, 이런 정신은 서희의 지혜도 배워야 되겠지만, 아, 이런 양규나 김숙흥처럼 어떻게 하면 이런 사람들이 되는 거지? 어떻게 해야지 될까요? 어떻게 하면 이런 사람이 될까요? 어떻게 이렇게 정의롭고 정의를 위해서, 민족을 위해서, 시민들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저렇게까지 몸을 던지며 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저렇게 될까요? 여러분들은 이럴 수 있나요? 저는 한 번씩 질문을 던져요, 나한테. 나는 그럴 수 있나? 여러분들은 질문을 던지나요?
한 번씩 던지나요? 네. 드라마 보면서 <laughs> 일단, 일단 최소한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런, 이런 양규나 김숙흥처럼 또 서희 같은 이런 사람을 보면서 나는 저럴 수 있을까? 이것부터 출발할 것 같아요. 나는 과연 서희처럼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나는 과연 양규나 김숙흥처럼 몸을 던져서 뭐 기본적으로 저 운동도 못하고 싸움도 못합니다만 <laughs> 싸움하면 맞아요. 그냥 <laughs> 싸움할 줄을 몰라요. 못하지만 어쨌든 그, 그 몸을 아끼지 않고 했단 말입니다. 나는 할 수 있을까? 질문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나는 과연 이걸 할 수 있을까? 했을 때 나는 도망가는 사람인가? 아니면 맞서 싸우는 사람인가? 어, 맞서 싸우는 사람, 맞서 싸우고는 싶어도 현장에서는 도망갈 수도 있겠죠. 그런데 그러려면 이제 그 여러 가지들을 또 경우의 수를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이러려면 또 중요한 게 또 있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자비, 자와 비, 사랑, 조건 없는 사랑 있어야 된다. 조건 없는 사랑. 우리 국민들이 한 사람이라도 거란족에게 끌리거나 거란족에게 참, 그, 그, 뭐 이렇게 죽임을 당하거나 어떤, 어떤 그 화를 당하거나 이런 것들을 결코 만들어서는 안 된다. 여러분들이 아버지, 어머님이 우리 아들이 병 걸려서는 안 된다. 우리 아들이 고생해서는 안 된다. 우리 아들이 뭘 어떻게 하면 안 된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그러면 그걸 내가 어떻게 해서든 막아야겠다. 아들에 대한, 딸에 대한 사랑이 있으니까 그 사랑들을 조금 더 넓혀서 우리 전 시민들, 모든 국민들, 우리 민족, 민족 아니더라도 우리 국민, 우리 시민들을 위한 조건 없는 사랑. 미운 사람 살리, 미운 사람은 죽이고 좋아하는 사람만 사랑, 살리고 이런 게 아니라 미운 사람까지도 다 살리려고 하는 어떤 생명, 생명 존중의 이런 생명 존중을 근본으로 하는 사랑, 그 연민, 연민, 아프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괴로워하면 안 돼, 당하면 안 돼, 상처받으면 안 돼, 이런 연민, 사랑과 연민이 투철해야 되겠죠.
그런 것이 아, 내가 어, 내 몸을 잃더라도 그야말로 중생계가 다하고 허공계가 다하고 허공 이런 이제 중생의 업이 다 하더라도 내 서원은 결코 다함이 없어라 라는 그런 원력, 이런 원도를 자주자주 세워야 되지 않나? 맨날 맨날 이제 우리 그 발원문을 하죠. 시방삼세 부처님과 팔만사천 가르침과 이러면서 이산 혜연수자 발원문에 나오잖아요. 그런 게 나와요. 뭐 약이 되고 풀이 되고, 난 풀이 되어서 그 가뭄에는 이제 우리 내가 이제 쌀이 되고 벼가 돼서 해주고, 또 병든 사람에게는 약이 되고 풀이 돼서 다 이렇게 해주겠다라는 게 나오잖아요. 나를 희생해서라도 중생을 구제하는 게 나오잖아요. 그것이 진심이어야 된다. 그러면 그런 게 되지 않겠나? 그게 진심으로 하면. 그래서 그런 것이 필요한 것 같고요. 또 보면 그 고려 전, 고려 전, 고려, 거란 전쟁에서 요즘 하고 있는 부분은 김훈과 체질의, 김훈과 체질의 반란이에요. 김훈과 체질은 둘 다 장수입니다. 그 이 차 침입 때 김훈, 체질은 혁혁한 공을 세워요. 혁혁한 공을 세워서 거란이 물러나게 하는 중요한 이제 어, 공을 세워서 상장군이 돼요. 상장군. 상장군이 된 이 장수들이 반란을 일으킨다니까. 당시 현종에게 칼을 들이대면서 우리 말을, 우리 요구를 들어주세요 하면서 반란을 일으켜요. 야, 그러면 이 김훈과 체질도 아까 양규나 김숙흥처럼 그 정도 기질을 가진 충신이란 말이에요. 충신이 반란을 일으킨 역신이 돼버리면 이건 뭐지? <laughs> 도대체 뭐지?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예, 당시 고려, 뭐 지금도 그렇지만 문관과 무관이 있잖아요. 문관이 있고 무관이 있는데, 문관은 겸직도 가능하고 어쨌든 승승장구에 계속 승진도 하고 또 녹봉도 많이 받아요. 근데 무관은 어느 정도 올라가면 승진길도 막, 막히고 이제 무관, 문관이 될 수가 없어. 아, 문, 무슨 재상이 돼야 될 거 아니야. 나는 맨날 칼 들고 보초나 서고 그 지휘나 하는 이것밖에 안 돼. 조정에 나아가서 재상이 돼서 영의정, 좌의정 이런 것처럼 중추사 이런 데 가가지고 뭘 하고 이렇게 좀 고위직 되려면 이게 문관처럼 돼야 되잖아요. 근데 무관들은 겸직이 안 돼요.
게다가 어, 그 자꾸 거란, 거란족이 침입해 오니까 이제 오려고 하니까 군사들을 더 늘리고 뭘 하면서 재정이 바닥이 나요. 계속 무, 무관들이 그 천대받고 천대받고 무시받고 그러고 있는 찰나에 그때 조정의 관리들에게 녹봉을 줄 게 없어, 돈이 없어. 그래가지고 나온 안이 뭐냐면 무관들에게 준 이제 녹봉이 있어요. 주, 무관들에게 준 영업전이라고 땅이 있는데 땅을 회수해서 그걸 문관들의 밀린 월급을 주자 라는 그런 거를 통과를 시켜요. 그러면 뭐냐고. 그렇지 않아도 무관들이 늘 무시받아서 이 상장군이었던 김훈 체질이 불만이 이만큼 쌓이고 있었는데 심지어 우리한테 준 월급 대신 영업전이란 땅을 줬었는데 그 땅까지 다시, 다시 도로 빼앗아 가지고 그걸 가지고 무관들의 급여를 준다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반란, 반란이, 본래 김훈 체질은 대단한 충신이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역신으로, 누가 반란을 일으킨 역, 반란자로 만들었어요. 왕이잖아요. 왕이 정치를 잘못하니까 이 같은 훌륭한 충신이 완전 역신이 돼버렸잖아요. 반란을 일으키는 사람이 됐어요. 그 사람들이잖아. 그 사람들의 녹봉들을 다 가져간다는데 왕이 죽이진 않아요. 장악하고 국정을 함부로 하게 되죠. 빼앗겼던 그런 그렇습니다. 이렇게 양주나 김수공처럼 몸을 바뀌지 않고 할 수 있던 사람들이 반란을 일으켜서 쿠데타를 일으키냐. 이거는 참, 참 중요하다. 손흥민과 뭐지?
그러니까 <laughs> 이거 사실 이런 거는 뉴스가 나올 것들이 사실 아니에요. 그냥 그 라커룸 뒤에서 서로 주먹질 할 수도 있는 거지. 운동선수들끼리 뭐 하다 보면 강인이가 약간 평상시에도 신경질적처럼 보이지 않나? <laughs> 얘가? 손흥민은 약간 이게 항상 성인군자 큰 형처럼 늘 어른, 손흥민은 실수한 것이 한 번도 없어. <laughs> 지금까지 하면서 손흥민은 세계적 선수인데 그 보면 너무 착해서 잘 드러나지 않는 세계적 선수. 너무 젠틀해. 너무 훌륭해. 왜 다른 선수들을 보면 지단이나 뭐 이렇게 영국의 그 있잖아. 그 영화도 다큐도 나왔던 그 걔는 그 연예인하고 가수하고 결혼하면서 온갖 그, 그, 그 이상한 이야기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막 그랬잖아요. 그런 것처럼 운동선수가 약간 스타성이 좀 있어야 되는데 너무 훌륭해. 인격이. 종교인 같아. 스님 같아. <laughs> 스님 같아. 그래, 이, 이강인이 약간 신경질적인 것이 있는 듯한 느낌이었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런 것이 사실 운동선수들끼리는 그럴 수 있잖아. 운동선수, 운동하다가도 치고받고 싸우잖아. 이게 이제 언론에 나올 이유가 사실 없어요. 이걸 막아야 되는 거예요. 감독이, 감독이나 코치가 여기, 여기 선에서 막고 그냥 다 이렇게 화해시키고 이래야 되는데 감독이 <laughs> 이제 클린스만 감독. 클린스만에 대한 불, 불만이 전, 전국에 폭주했죠. 본래 이제 이미 이 감독은 감독으로서의 생명이 끝난 사람인데 어쩌다가 우리나라에 불려와서 우리나라 감독이 됐어요. <laughs> 근데 감독이 무슨 우리나라 국대 그 이렇게 무슨 이제 A매치 이런 것들이 있으면 먼저 와서 선수들을 맞이하고 훈련도 시키고 이래야 되는데 본인이 제일 늦게 들어와. 그리고 경기 끝나자마자 본인 집으로 돌아가. <laughs> 무슨 전술이라도 있었나? <laughs> 전술도 없어. 그냥 니들이 알아서 싸워. 이러면서. <laughs> 그래서 보면 그 이번에 축구 사 강까지 간 건 어찌 보면 기적이죠. 축구는 본래 이렇게 감독이, 감독 역할도 중요하거든요. 별로 안 중요해 보였었대. 동네 축구는 감독이 안 중요해. <laughs> 동네 축구, 우리끼리 막 하니까. 근데 어, 이렇게 그 실력이 이제 국대 정도 되면 뭐 국대가 아니라도 프로 되면 다 감독이 중요하죠. 근데 감독은 아무 역할 안 하고 우리 손흥민, 이강인 등등의 얼마나 지금 역대 최고의 선수들이잖아요. 이번에 우승도 할 수 있었어. 요르단을 왜 못 <laughs> 이런 할 수 있었는데 감독 하나 잘못 떠가지고 그런데 그것보다 더 무서운 거는 진짜 살벌했어요. 이번에는. 감독은 뭐 이렇게 정말 무능한 감독을 임명한 거는 우리 축구계 비리가 너무 많아서 많은지는 모르겠습니다. 많은 듯 해요. 그래서 감독 임명도 제대로 그 안 되지 않았나. 훌륭한 감독을 모셔와야 되는데 또 이 클린스만 감독을 교체, 클린스만 감독은 굉장히 뭐 좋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직 임기가 안 끝났는데 돈 아직 더 줘야 돼. 그래서 그걸 또 다 받아가시네? <laughs> 이제 새 감독이 잘 임명이 돼서 됐으면 좋겠는데, 이거보다 더 무서운 거는 언론입니다. 언론이. 축구협회에서도, 협회에서도 얘들을, 얘들이 아닌지 이 선수들을 옹호를 해주고, 아니, 그런 거 없습니다. 우린 여전히 좋아요. 이래야 되는데, 이런, 이런 것이 생겼다고 이렇게 물어보니까 축구협회에서, 아, 그랬어요. <laughs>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왜 그러냐고. 협회에서도 바보 아니에요, 그거? 그리고 언론들이 그걸 한, 기사가 한 십만 개는 나왔을 거야. 기사, <laughs> 기사를 얼마나 많이 내는지. 아니, 이, 그 훌륭한 선수들이고, 뭐, 그럴 수도 있는 건데, 언론들이 앞장서서 왜 그렇게까지 이강인, 이강인 죽일 놈이 됐잖아요. 이게 이강인 나쁜 놈으로 <laughs> 만들어가지고, 어, 이게 그 얼굴 들고 나오지 못할 정도로 만들었어요. 그러자 손흥민이 엊그저께 자기 에스엔에스에 이, 이 이강인이하고 서로 화해하고 서로 이제 서로 좋은 모습으로 사진을 찍어 올렸어요. 본인들이 해결하는 거예요. 본인들이. 이걸 본인들이 해결하는 게 아니거든. 본래 감독이 벌써부터 해결, 그런 것이 나오지 못하게 했었고, 아니면 축구협회에서도 막아줬고, 아니면 언론에서도 이거 별, 뭐 그럴 수도 있지. 에피소드로 축구 선수들, 선수들끼리 그런 에피소드로 있을 수, 이걸 됐는데, <laughs> 그게 안 되니까 일파만파로 이강인이 완전히 막 이렇게 지옥, 지옥으로, 나락으로 추락당하고, 막 온 국민들의 이 손가락질이 당하니까 손흥민이 나와서 구해줄게. 내가 널 구해줄게. <laughs> 형이 구해주마. 해가지고 선수들끼리 이렇게 되냐고. 이게 바로 보면 이게, 이게 감독이 부재한 거다. 감독이. 감독이 잘못돼서 이강인을 나쁜 사람 만들었잖아. 현종이, 현종이 무관들을 차별대우하고, 아니 문관들은 무관들을 계속 차별대우했어요. 그런데 이 무관들은 아니 목숨 걸고 거란을 물리쳤잖아. 목숨 걸고. 얼마나 충신들이에요, 세상에. 그 전쟁에서 살아남고 혁혁한 공을 세우고 살아남았어. 양규하고 금숙국은 죽었지만. 그러면 애틋하잖아. 본인, 자기도 그, 그, 야, 나주까지 이제 몽진 가서 도망 다니고 막 그랬거든. 그랬으면 무관들 고생했다고 이렇게 말로만 할 게 아니고 이렇게 녹봉도 더 올려주고 아니면 이 관직이라도 더 나갈 수 있도록 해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 무관도 우리 무시당하니까 이게 무관들이 반란을 일으키, 일으키는 이런 일이 생겨요. 이 감독이 제대로 역할을 안 하니까 선수들이 죽어, 죽어나가는 거예요, 선수들이. 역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도. 나라도 정부가 부재해버리니까, 아, 이렇게, 이런 일은 공산주의에서 생기는 일이, 일이에요. 뭐냐면, 우리 국회에서 이제 이렇게 국회의원이 그 국정 기조를 바꿔주세요! 라고 대통령한테, 대통령이 국회 연설하러 왔다가, 그러면 그 나가면서 이제 사람들하고 악수하고 나가는데, 그 옆에서 국정 기조를 바꿔주세요! 라고 다른 야당에서 이제 뭐 그렇게 요구를 하니까, 그 <laughs> 국회 안에서 암살 시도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요청이잖아. 큰 소리로. 그런데 그 사람을 입을 틀어막고 <laughs> 끌고, 나, 끌고 밖으로 나갔어요. 그러면 경호원들이 그러면 대통령이라도 야 그러지 마. 괜찮아. 놔두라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보고는 뭐 그냥 못 본 듯이 그냥 말아버리고. 이게 이제 그 이후에 또 이렇게 어디요? 이렇게 카이스트 졸업식에 가가지고 또 연설했거든? 거기서 또 이제 학생이 또 이제 그 우리 예산을 그 연구, 그 알앤디 예산을 원래대로 복귀해 주세요 이렇게 했다고 그, 그 얘기를, 그 얘기도 다 들리지도 않았어. 그런 듯한 얘기를 하니까 경호원들이 막 그 벌떼처럼 <laughs> 가가지고 그 경호원들이 들고 나갔어요. 입 틀어막고 들고 나가고. 또 이제 이번에 의사 있잖아요. 의사. 이번에 의사는 이제 그 야권 의사도 아니야. 태극기 부대 의사거든요. 본래 이제 윤석열 엄청 지지했던 완전 극우 의사였는데 극우 의사가 그 의사 문제가 요즘 심각하잖아요. 그래 그런 얘기를 막 하려고 하니까 입 틀어막고 또 이제 이렇게 밖에 내보내고. 야, 이거는 어, 공산주의 독재 국가에서나 <laughs> 있는, 있는 것이지, 본래 이렇게 민주주의에서는 광장의 소리를 다 듣는 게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양규나 김숙흥 이런 사람들은 이제 그 태생적으로 그냥 혈기, 정의 이런 것이 또 마음속에 꼭 있어서 목숨을 아끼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것보다도 중요한 것은 타고나지 않은 사람들도 있고, 나 같은 사람이나 여러분 같은 사람들은 목숨을, 내 목숨을 아껴가면, 아끼지 않고 나라에 충성하는 사람이 아니잖아. 우리는 아니잖아. 그러려면 이제 감독이나 이제 정부나 아니면 그 지휘자가 정치를 잘하면, 정치가 딴 게 아니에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하는 것도 정치예요. 친구들끼리 사이에 뭐 어떻게 하는 것도 다 정치죠. 관계를 어떻게 하는 게 정치죠. 이렇게 왕이 왕답고, 대통령이 대통령답고, 주지가 주지답고. 사실 황룡사 주지인 내도 내가 정치를 잘하는 건 아니에요. 내가 잘해야 되는데, 내가 정치를 잘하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목숨 바쳐 수행할 거 수행해야 되잖아요. 매일매일 절에 와가지고 참법을 하는데 기명 이렇게 하면서 까지도록 하고 목소리가 편도가 부르트르도록 이렇게 독송하고 밤새 철야정진하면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하고 순례 갈 때 다 법복 딱 입고 다니면서 전국에 그 영산대찰에 공양을 쫙 올리면서 이렇게.